드디어 너희들이 쓸모 있어졌구나. 공장 공장! 동굴 업데이트도 좋지만 나오려면 반년은 기다려야 합니다. 저희는 아직 정복해야 할 네더 업데이트가 남아있죠. 1.16에 맞는 공장으로 좀비 피글린 공장, 호글린 공장, 철공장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지난 영상에서는 네더라이트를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더라이트를 가장 빨리 모으려면 TNT가 좋겠지만 TNT의 재료인 화약 공장을 만들려면 이렇게나 큰 건축물이 필요하고 게다가 이 건축물을 다 짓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더 많은 creeper가 나오게 하기 위해선 지상은 물론이고 지하까지 꼼꼼하게 몬스터가 나오지 않도록 횃불 작업을 해야 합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들게 되죠. 그래서 여러모로 고려해봤을 때 침대로 네더라이트를 모으는 방법이 제일 효율적입니다. 침대에는 양털! 요 양털, Cave and Cliff 업데이트로 가치가 올라갔는데요. 양털을 염색약으로 물들여 이렇게 이쁜 건축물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타버려서 망설여졌다면 1.17에선 트레일러로 공개했듯 번개를 막아주는 피뢰침이 이 이쁜 건축물을 지켜줘서 집이 불에 탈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양털은 거미 드랍템인 실로도 조합해서 얻을 수 있지만 오히려 거미줄이 양털보다 쓸모있으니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양에게 가위질을 하는 겁니다. 양은 찾기도 쉽고 순한 데다 밀만 주면 원하는 만큼 번식도 시킬 수 있어서 구하기도 모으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가위질 한 번에 1개에서 3개의 양털을 얻을 수 있고 양털이 깎인 양은 잔디블록을 먹으면 다시 양털이 자라고요. 잔디블록을 못 먹으면 양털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흙블록 위에서는 양털이 다시 자라지 않아요. 항상 양은 잔디블록 위에서 키워야 합니다. 첫 번째 공장, 빠밤. 공장의 기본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오토매틱, 자동화죠. 때는 바야흐로 2018년 10월 24일 1.14 마을과 약탈 업데이트의 첫 번째 스냅샷이 나온 날입니다. 왜 뜬금없이 옛날 꽃날이냐고요? 1.14 첫 스냅샷 18W43A에서 이 디스펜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어떤 기능이냐? 바로 가위질 기능입니다. 양을 가두고 디스펜서 안에 가위를 넣고 redstone 신호를 주면 양털이 깎이죠. 여기 양털 아래 블록에 옵저버를 설치하고 회로만 연결하면 양이 잔디 블록을 먹을 때마다 이 디스펜서가 가위질을 해줄 거예요. 블록 아래에다가 hopper cart만 놔주면 양털이 자동으로 수집되겠죠? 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양이 잔디블록을 먹어야 하죠. 양이 잔디블록을 먹고 난 뒤에도 아래 흙블록에 잔디가 퍼지지 않으면 양털 재생이 안 되겠죠? 흙블록 주위에 잔디가 있어야 잔디블록으로 바뀝니다. 양을 막기 위해서 울타리를 사용하면 hopper가 너무 많이 들겠죠? 그렇다고 이런 풀블록으로 막으면 아래 잔디가 없어집니다. 유리를 사용하면 잔디가 상하지 않죠?
빰빠라밤! 엄청 간단하게 지어보자면 양이 먹을 잔디블록을 설치하고 감지기를 설치하고 블록을 놓고 redstone 놓고 옵저버 바로 위에 양털을 깎아줄 디스펜서를 놔요. 주위에 잔디블록들을 놓고 유리로 막아주면 끝! 그리고 디스펜서에는 가위를 넣고 안에 양을 넣기 전에 아래에 hopper cart를 둬서 양털을 담으면 되겠죠? 양이 풀을 먹으면 옵저버가 블록이 달라진 걸 알아채서 redstone에 신호가 가고 디스펜서가 작동하여 양털을 수확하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잔디가 생겨도 옵저버가 작동하는 바람에 디스펜서가 작동하지만 가위의 내구도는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정말 정말 간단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옆으로 쭉 떠도 무리가 없겠죠? 그럼 실험을 해보죠. 이 양털 공장 9개를 설치하고 5분 동안 과연 양털이 얼마나 나오는지 볼까요? 자, 시간이 다 됐네요. 과연 양털이 얼마나 나왔을까요? 38개가 나왔네요. 양공장이 9개였으니까 한 공장당 5분 동안 양털 4개가 나왔다고 보면 되겠죠? 이 공장은 거의 1.14 스냅샷이 나오자마자 한 번 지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야생에서 써먹은 적은 별로 없습니다. 양털을 이용한 레시피는 배너, 침대, 카펫, 액자 다 건축과 관련돼 있어요. 채널 스냅제이는 서바이벌에서 쓸 공장이랑 뉴스만 주로 다루잖아요. 건축과 친하지 않다는 거 눈치채셨죠? 그나마 몬스터 스폰을 막기 위해 piglin 공장에서 양털 카펫을 이용했는데 이것도 카펫 복사가 안 되니까 안 썼죠 뭐. 그런데 네더라이트가 나오면서 이야기가 완전 달라졌어요. 침대로 터트리니까 고대잔해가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양털 공장은 짓는데 양, 유리, 디스펜서, hopper cart만 필요한 아주 아주 간단하고 비용도 저렴한 공장이죠. 두 번째 공장, 빠밤. 양공장은 이런 형태만 있는 건 아닙니다. 디스펜서 기능이 추가되기 몇 년 전부터 쓰였던 공장이 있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이 있다면 쓸 수 있는 공장입니다. 바로 이 공장입니다. 어마어마한 양들이 물에 밀리고 서로 밀려서 떨어지고 물 따라 다시 올라가죠. 그냥 디스펜서 하나를 계속 작동시켜서 양털을 수집하는 방식인데요. 이 방식은 1.14 버전에서 디스펜서 양털 수확 방식이 없을 때 썼던 고대 양식입니다. 옛날에는 한 구석에 구멍을 뚫어놓고 한 손에 가위를 들고 우클릭 버튼을 계속 눌러서 지나가는 양을 직접 깎는 방식이었는데요. 굳이 일일이 깎지 않고 그냥 마우스를 올려두기만 해도 돼서 좋지만 플레이어가 꼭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1.14에서 디스펜서가 플레이어를 대체해주었죠. 세 번째 공장, 빰빠라밤.
제일 신박하고 멋있고 mechanical한 진정한 공장 형식의 양공장이 있습니다. 허밋크래프트의 컵이 고안한 방식이죠. 아까 봤던 양공장처럼 디스펜서를 놓고 유리로 쌓고 뭐 똑같죠? 그리고 여기 안에 양을 계속 넣습니다. 기본 서버의 최대 entity cramming 24마리까지 쭉 넣어요. 24마리를 넘으면 바로 죽죠. 이 흙에 있는 잔디는 24마리의 양을 먹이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고안한 방식, 신선한 잔디를 보급하는 거죠. 피스톤을 한쪽 방향으로 설치하고 아래 redstone 횃불을 두고 피스톤 옆에 redstone을 둡니다. 그럼 피스톤 앞에 블록이 왔을 때 밀어내죠. 이렇게 4개를 설치하면 잔디 풍차가 되는데요. 이걸 양공장에 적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 돌면 렉이 걸리겠죠? 그래서 한쪽 피스톤은 아래 횃불을 제거하고 양공장의 옵저버와 연결해놨죠. 그래서 양이 밥을 먹을 때마다 새 잔디 블록이 공급됩니다. 24마리나 되기 때문에 정말 끝도 없이 먹습니다. 잔디가 계속 뺑뺑이를 돌죠. 심지어 너무 연속으로 먹다 보니 다음 흙이 오자마자 먹는 바람에 고장나기까지 하는데요. 자동으로 잔디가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고쳐지기도 하지만 고장났을 때는 옆에 옵저버를 설치하고 옵저버 앞에 레버를 달아서 플레이어가 직접 이 잔디를 돌릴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죠? 진짜 금방 어마어마한 양털을 모을 수 있습니다. 이 공장의 가장 신박한 점은 생각의 전환을 했다는 점인데요. 지금까지 저희는 디스펜서가 양털을 자르는 것만 생각했는데 컵은 한 발짝 더 나가서 양털을 깎는 동시에 새로운 잔디를 투입하자는 생각을 했다는 점입니다. 정말이지 공장 그 자체인 거죠. 이런 공장 하나만 있으면 네더라이트를 찾기 위해 필요한 침대에 넣을 양털보다 훨씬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건축을 좋아한다면 이런 엄청난 건축물들도 만들 수 있겠죠? 남은 양털은 양치기 주민에게 팔 수도 있고요. 여러모로 쓰기 좋은 공장 3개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